안녕하세요, 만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이브이 히어로즈 한 상자, 두 상자, 그리고 세 상자 준비를 했고요. 이번 주에 이제 이브이 재판이 돼서 전종을 위해서 또 역시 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떤 카드들이 나올지, 과연 오늘은 VMAX 특별 일러스트가 나와줄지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재판된 이후에 제가 여러 박스를 까봤는데 VMAX 특별 일러스트가 정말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과연 오늘까지 안 나와줄런지 아니면은 오늘은 하나 나와줄런지, 자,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팩 꽝이고요. 두 번째 팩, 자, V카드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재판매된 녀석들 중에서 공정하자가 조금 여러 제가 발견을 했거든요. 지금 이 샤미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가로로 줄이, 흰 줄이 지금 영상에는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살짝 보이는 것 같네요. 이렇게 흰 줄이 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이번 재판매된 이브이에서는 이런 공정하자들이 좀 많이 발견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일반 레어 카드, 뭐 더블 레어나 트리플 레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저런 공정하자가 살짝 있어도 샤미드가 또 나왔네요. 살짝 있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이제 좀 고레어 카드, 가치가 있는 좀 비싼 그런 카드들에서 공정하자가 발생을 했다. 상당히 마음 아플 것 같아요. 자, 이번 카드는 꽝이고요. 자, 이번 카드는 VMAX 카드, VMAX 리피아. 이 녀석이 특별 일러스트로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근데 아무래도 이제 공정하자가 좀 많다 보니까 사실 걱정이 되는 부분이 아무래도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힘들게 좋은 카드를 얻었는데 공정하자가 있어서 가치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 이런 고민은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자, 이번에 글레이시아 특별 일러스트 V 카드 한 장 획득을 했습니다. 자, 이번 팩에서 생각보다 좀 일찍 나왔어요. 자, 이 녀석은 한번 공정하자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도 살짝 여기 요쪽에 보시면은 여기 가로줄이 하나, 둘, 요렇게 두 줄이 가로줄이 가 있거든요. 빛에 살짝 비춰보면은 안타깝습니다. 물론 뭐 VMAX 특일이 아니라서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왜 이렇게 품질이 아무리 재판매이지만 안 좋아지는지는 조금 이제 포켓몬 코리아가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좀 빠르게 찍기 위해서 이렇게 좀 특별한 고레어 카드가 나오면 바로바로 넘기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쨌든 뭐 첫 번째 박스에서는 나쁘지 않게 글레이시아 V 특일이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박스. 정리를 조금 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박스. 첫 번째, 시작하자마자 V 카드가 하나 나왔네요. 이 녀석에는 다행히 여기 가로줄이 하나 이 녀석도 있네요. 자, 요렇게 이제 약간 이렇게 가로줄로 제가 좀 잘, 그러니까 팩들을 이렇게 잘 맞춰본 다음에, 이렇게 맞춰본 다음에 약간 요런 식으로 혼자 좀 특이하게 된 녀석들을 까고 있는데, 제가 이제 이전에도 몇 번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름 좀 히트율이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도 아이고 벌써 SR이 나와 버렸네요. 두 팩째 만에 나왔는데 특일이냐 아니냐, 이게 제가 블래키 V 특일이 없어요. 블래키면 좋겠는데. 하나 둘 셋, 블래키! 주피썬더 특별 일러스트. 주피썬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도 역시 아까랑 동일하게 흰 줄이 요렇게 한 줄, 영상에선 잘 안 보일 수가 있지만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제 두 박스를 오픈을 했는데 두 박스 모두 특별 일러스트가 나왔다. 상당히 괜찮죠.
자, 그럼 마지막 박스가 이제 남았는데요. 남은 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번 싹 모아서 지금 서치팩이 꽤 많이 쌓였거든요. 이제 좋은 카드가 나온 이후에 카드 오픈을 스탑하고 남은 서치팩이 상당히 많이 있어서 그 녀석을 한번 영상에서 또 다음에 한 번에 서치팩을 다 오픈을 하면 과연 그 안에 숨겨진 SR 혹은 HR 이상의 등급이 있을지에 대한 영상도 한번 올려볼 계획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좀 이렇게 이상한 녀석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이거를 요 두 녀석부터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까니까 좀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첫 번째, 자, 바로 보셨죠? VMAX. 이게 VMAX나 이렇게 반짝이 카드들은 따로 좀 이렇게 공장에서 찍어낸 다음에 일반 카드 팩들이랑 섞어서 그런지, 자, 여기서도 아까 전 제가 이제 좀 이상하다고 했던 두 카드, 그 두 개였는데 그 두 녀석에서 전부 다 VMAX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구점에서 좀 구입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무 만지작거리면 좀 안 좋겠죠. 그래서 지금 카드를 이제 그러니까 눈으로 쭉 보다가, 아, 약간 다른 거랑 패킹이 좀 다른 것 같다, 그런 녀석들을 뽑으면 그래도 좀 좋은 녀석들을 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뭐 저처럼 이렇게 박스로 구매를 해서 오픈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낫팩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수상해 보이는 팩이 있어요. 그런 녀석들을 골라주시는 게 어떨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만지작 만지작거리면 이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으니까. 아하, 여기도 뭐가 있네요. 글레이시아, 아, V카드네요. <clears throat> 사실 이제 오늘 새 박스를 오픈을 하는데 벌써 특별 일러스트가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뭐 이미 흥했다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이제 VMAX 특이를 좀 많이 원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전종까지 한 3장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VMAX 카드가 2장이라서, 자, 이번 카드는 아무것도 없는 카드였고요.
오픈이 좀 잘못됐는데, 저기에 V카드가 한 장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V카드가 지금 3장이 나왔나, 2장이 나왔나요? 2장이 나왔네요. 자, 없고요. <coughs> 이번에는 두 개를 집어서 이제 마지막 박스는 SR 등급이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고 있는데, 자, 여기에 또 V카드가 한 장 있는 것 같아요. 자, V카드가 3개 나왔죠? 제가 이제 또 오픈을 많이 하다 보니까 느낀 거는 V카드가 4개가 나오면 SR 카드가 없을 확률도 상당히 높더라고요. 자, V카드가 한 장 더 나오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 이번 카드는 아무것도 없고요. 이제 보통 반짝이가 6개 들어있으니까 이제 한 개가 남은 것 같은데, 제발 V 카드가 아니길 바랍니다. 노스알 박스를 몇 번 이제 이렇게 맞다가 보니까 불안해요. 이렇게. 자, 이번 카드도 아무것도 안 나왔고, 이렇게 이제 살살 쪼아 보는데 까만 녀석이 이제 V 카드가 이제 테두리가 까맣잖아요. 까맣게 나오면은 아, 망했구나 하는 느낌이 드는 거죠. 자, 안 나오고 있고요. 마지막 팩에서는 이제 처음 상자랑 두 번째 상자에서는 굉장히 좀 빨리 나왔거든요. 특히 두 번째 상자에서 두 팩인가 세 팩 만에 나왔었죠, 방금. 그런데 마지막 박스에서는 잘 안 나오고 있어서 여기도 없고요. <coughs> 자, 이제 어느덧 한 10팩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요거 이제 제외하고 첫! 역시 아무것도 없고요. 아무래도 이제 남은 반짝이가 한 개 정도일 것 같아서 지금 남은 팩이 요렇게 마지막 박스에 남은 팩이 이렇게 있는데 둘, 넷, 여섯, 여덟, 10개, 11개가 있네요. 자, 특이해 보이는 게 없나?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이 조금 찌그러진 모양이 다른 것 같아서 두 팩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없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앞에서부터 3개. 뭔가 느낌이 약간 쎄한데 <laughs> 지금 5개인데 느낌이 쎄합니다. 팩이 몇 개 남지 않다 보니까 한 중간쯤에는 보통 SR 카드가 나와주는데 그렇지 않다 보니까 반짝이는 게 떴는데 일단은 다행히 SR급이고요. 역시 특일 EV 특별 일러스트 나왔습니다. 자, 이 녀석도 한번 공정하자 흰줄이 있는지 볼 텐데 일단은 아직 보이는 공정하자는 없네요. 이 녀석은. 앞에 두 카드는 앞에 두 개의 특일은 가로줄이 조금 있었는데 이 녀석은 다행히 없는 것 같아요. 자, EVV. 근데 이제 제가 V 특일 같은 경우에도 블랙키를 제외하고 다 모았는데 오늘도 역시 세 박스에서 특일이 3개가 나와줬어요. 주기는 굉장히 이쁜 녀석들이 세 녀석이 나왔는데 블랙키가 요 녀석이 특일이 저를 찾아와 주지 않네요. 자, 일단은 오늘 이제 세 박스 상당히 성공적으로 세 박스 모두 특일 카드 획득을 했고요. 자, 이렇게 글레이시아, 주피썬더, EV 색깔도 이쁘게 파란색, 노란색, 분홍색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과연 저는 언제쯤 EV 전종을 달성할 수 있을지 영상을 찍고 있을 때 달성을 했으면 좋겠는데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